로마서 12장은 이 로마서 전체에서 이 큰 전환점을 가져다주는 이런 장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이제 내용이 시작되어지는 장인데요. 이 1장부터 11장까지 우리가 보게 되어지면은 이 인간은 이 죄 아래에 있다. 또 율법으로는 의에 이를 수 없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오직 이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가 있다. 그러면서 이 또 성령 안에서 우리가 새 생명을 얻게 되어졌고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붙들고 가신다. 이 내용에 대하여서 이 앞서서 1장부터 11장까지의 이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12장부터는 어떤 내용이 이제 기록되어졌냐면 이제 구원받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은혜를 받은, 택함받은, 구원받은 자들의 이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실제적인 이 삶의 내용에 대하여서 말씀 가운데 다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12장을 시작하면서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라는 이 접속사를 통하여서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이 12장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하시고 이끌어 오셨는데 이제 그 긍휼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응답하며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을 시작하면서 그러므로라는 이 접속사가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응답이 무엇인가? 바로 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면서 이제 12장이 시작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기 몸은 우리의 이 실제의 삶에 대하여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우리의 말, 또 우리의 습관, 또 인간의 관계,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총체적으로 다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신앙이 마음속으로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드러나야 된다는 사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이 있다. 우리 안에 믿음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믿음이 있다. 이렇게 말한다면은 반드시 그 믿음이 무엇을 통하여서 증거가 되어져야 되냐면은 바로 우리의 이 삶을 통하여서 드러나야 된다. 성경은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이 행위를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마땅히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은 반드시 증거되어져야 되는 것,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입증되어야 할 것이 있는 것인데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행위를 통하여서 그 믿음이 증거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오늘 이 1절 말씀에서 드리라는 이 하반절이 거의 끝나는 부분이 이제 드리라라고 말씀하잖아요. 여기에서 드리라라는 이 단어는 단회성 결단이 아닙니다.
내 삶을 하나님 앞에 올려놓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이 우리의 삶이 드려져야 된다는 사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지속적으로 계속 드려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배는 주일 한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의 시간이 단지 이 주일 예배 한 시간으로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날들이 누구에게 속해져 있는 것이냐? 바로 하나님께 속해져 있기 때문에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산 제물로 주님 앞에 드려야 된다. 이게 대해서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이것을 산 제물이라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물은 죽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는 오늘 말씀에서 1절과 같이 살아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우리의 이 삶을 통해서 드리라. 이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곧 한번 감동받고 끝나는 제사가 아니라 매일 살아서 순종하는 삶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계속해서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영적이라는 것은 이 감정적인 예배가 아니라 복음에 비추어 봤을 때 지극히 합당한 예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내어주셨다면 우리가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은 억지로 우리가 마지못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 복음의 논리에 합당한 반응이다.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는데 무엇이냐면은 어떻게 몸을 드리는 삶을 실제로 살 수 있냐는 것이죠. 그 이유가 바로 그 길이 바로 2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이 드리라는 이 결론을 이야기하고 있다면은 2절은 드려지는 삶의 방식에 대하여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합니다. 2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로 시작합니다. 세상은 이 끊임없이 우리를 이 자기 틀에 맞춰 찍어내려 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이 원어적 의미를 보게 되어지면은 세대가 이 끊임없이 그 세대의 틀에 맞춰서 찍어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은 풍조가 어떠한 풍조로 계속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은연중에 우리의 생각을 틀에 찍어내냐면은 그 틀에 맞춰서 살게끔 하냐면은 너희들의 삶은 너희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한 번 사는 인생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성공해야 된다. 또 인정받아야 된다. 또 많은 사람들보다도 너희들의 인생이 더 풍요로워야 된다. 더 인정받고 더 많은 것들을 가져야 된다.
너의 삶의 주인은 바로 너 자신이다. 이렇게 우리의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계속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입되어지는, 세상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주입의 내용입니다. 이것이 세대의 방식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서 지금 그 틀 안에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말씀이요. 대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무엇을 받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까? 변화를 받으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에서 변화라는 뜻은 무엇이냐면은 겉모양만 고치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바뀌어지는 이 변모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스스로 억지로 만들어내는 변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이 역사 안에 우리를 내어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것은 성령님이신데, 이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먼저는 주체는 성령님이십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이 성령님 안에 우리를 맡기어 내어드리라는 것입니다. 즉 순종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우리의 삶의 성화에 대한 내용의 말씀을 다루고 있는 것인데, 이 성화라는 것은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를 변화시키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주체의 계획으로 백의 내용을 다루고 계시는 것이고, 또 더불어서 그 성령님의 이 인도하심에 우리의 삶의 의지를 100% 전적으로 또한 우리도 내어드려라 라는 것에 대하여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때문에 성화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잖아요. 성화는 하나님만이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것이 아닙니다. 또 우리 자신이 우리 스스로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또 거기에 맞춰서 전적으로 우리도 100% 주님 앞에 순종하는 삶으로 나아가라 라는 것에 대하여서 2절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때문에 성화는 자기 개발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내어 드림으로부터 시작되어진다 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변화의 중심은 곧 마음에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이 판단의 중심 또한 세계관의 중심인 것이죠. 마음이 새로워지면 삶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이 변화된 성도는 새로워진 성도가 되어야 되는 목적을 2절 후반절부터 말씀을 하는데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들은 이 충동, 마음에 이 가는 대로, 충동되어지는 대로 사는 삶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아닙니다. 새로워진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검증하고 또 그 안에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마음이 새로워졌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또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변화된 사람들에게 가장 강한 유혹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자기중심, 또 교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3절에서 자연스럽게 말씀 가운데 이어가게 되어지는데 곧바로 이 공동체 안의 태도를 다루고 있습니다. 마땅히 변화되어지는 사람들이 어디에서 그 믿음이 증거되어지느냐? 3절 말씀에서는 공동체 안에서 그 믿음이 입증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3절 말씀에 보게 되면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이제 하반절에서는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왜 이 말씀이 3절 말씀이 2절 뒤이어서 나오냐면은 마음이 아무리 새로워진다 할지라도 이 교만한 마음이 들어오게 되어지면, 교만이 들어오게 되어지면은 곧 무엇이 무너지는 것과 같냐면은 공동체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혜로 시작했지만 어느 순간에서는 이 공동체에서는 내가 더 낫다라는 이 교만한 마음 가운데에서 공동체가 무너지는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에 그래요. 나 혼자 있을 때에는 내 마음이 은혜로 시작했기 때문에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공동체 안에 들어왔을 때는 조금씩 조금씩 이 죄악이라는, 교만이라는 이 부분이 공동체 안에서 큰 위험성으로 다가오게 되어집니다. 때문에 성도는 교회를 섬길 때에 어떻게 섬기라고 말씀하시냐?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4절부터는 교회 안으로 부르심을 받은 이 성도들 간의 이 관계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4절에서 말씀을 보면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라고 말씀합니다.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의 다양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교회는 취향으로, 어떠한 세상적인 취향으로 모인 모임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몸은 다양성이 필요합니다. 역할이 같으면은 몸은 그 기능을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손만 있다면은 우리는 걷지 못할 것입니다. 또 눈만 있다면은 우리는 붙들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결론을 내리게 되어지는데, 우리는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즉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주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교회 안 각 성도들에게 6절 말씀처럼 다양한 무엇을 허락하셨느냐? 은사를 허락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은사를 허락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건강하게 교회를 세워가시기 위함의 목적이 있습니다. 은사는 이 카리스마라는 원어의 단어를 가지고 있죠. 근데 이 카리스마라는 단어가 어디에서 오게 되냐면, 시작되어지게 되어지냐면은 은혜라는 말에서 시작되어졌어요. 카리스라는 단어인데요. 이 카리스라는 은혜라는 단어에서 이 카리스마라는 이 단어가 파생되어져서 왔다는 것이죠. 그러니 은사는 나를 자랑하는 도구로 하나님께서 각 성도들에게 허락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시고자 각 성도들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본문은 은사를 뒤이어서 나열하는데요. 이 은사를 교회 안에서 어떤 자세와 태도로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명합니다. 예언은 믿음의 분수대로, 또 섬김은 섬김대로, 가르침은 가르친 자로, 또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는 성실함으로, 다스림은 부지런함으로, 각각 긍휼은 즐거움으로, 이렇게 이러한 일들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가야 될 것에 대하여서 말씀합니다. 이렇게 다양성에 대하여서, 은사의 다양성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다양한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받아서 모인 것처럼 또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대로 다양한 은사를 주셨다는 것이죠. 이 은사를 주신 목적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교회 안에서의 은사들을 주심으로 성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는 사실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여러 가지 달란트와 은사들에 대하여서 때로는 검증들도 필요하지만은 이 은사 안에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워가신다는 사실에 대해서 인정하고 또 다양성을 인정하고 성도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이 감사함으로 또 겸손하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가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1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비 앞에서 우리의 몸을 드리라. 또 2절 말씀처럼 세상의 틀을 거부하고 마음이 새로워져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라. 또 3절과 8절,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이었던 8절 말씀처럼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각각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은혜대로, 은사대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라. 이 말씀을 우리가 오늘 잘 기억하고 오늘 주님 앞에서 이처럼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새벽에요. 주님, 내 삶을 주님 앞에 세워드립니다. 내 마음의 중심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내게 주신 은혜의 몫에 따라 그리스도의 몸을 건강하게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늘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처럼 믿음의 결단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이 부르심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값없는 은혜로 구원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주님 앞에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늘 새롭게 하여 주시고 또 이 세대의 가치와 욕심을 본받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날마다 분별하게 하시고 또 주님의 뜻 안에서 말씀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교만함을 꺾어주시고 또 믿음의 분량대로 은혜의 분량대로 겸손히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자신을 깨닫게 하시고 또 모든 성도들이 합력하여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간 데에 부족함 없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전체가 예배가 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섬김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우리의 공동체가, 우리 광주 영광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져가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